이번 주에 함께 읽는 히브리식 통성경 읽기 본문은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부터 시작됩니다. 선지자들의 글은 역대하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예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입니다. 사도들의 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 장 십 절까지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구약의 모세의 글, 선지자의 글, 신약의 예수님의 말씀과 사도들의 글에 이어서 신구약 전체를 우리 쭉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자기 스스로 오셨습니까? 예, 결코 그렇지 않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이 땅에 오셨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루기 원하신 아버지의 뜻을 오늘 뭘 보셨어요? 십자가, 그리고 유월절, 이렇게 연결되는, 구약에서는 유월절. 그래서 모세로 출애굽할 때에 처음으로 주신 우리 하나님의 절기, 여호와의 절기, 유월절, 그 속에 담겨있는 아들 예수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십자가 지게 하시는 유월절 어린 양 되게 하시겠다는 그 아버지의 뜻, 그 뜻을 우리 주 예수께서 이루시기 위해서 친히 성육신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그걸 이루시는 그 현장, 유월절 어린 양의 그 고난의 성취 현장의 십자가, 그것을 지금 사실 우리가 지금 이번 주 전체를 보고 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무교절이라고 부르는 이 유월절에 이 유월절 먹기를 내가 간절히 원하고 원했다라고 하시는 말씀은 내가 이 땅에 온 아버지의 뜻이 바로 이거고, 나는 아버지의 이 뜻을 정말 이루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했다. 그리고 그것을 지금 이루어가는 이 과정에 내가 사랑으로 부른 너희, 너희 이 제자들, 너희들과 함께 이 유월절을 처음 제정하셨을 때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음식 먹는 것, 유월절 음식 먹는 그것을 이렇게 지금 함께 먹고 있으니 이제 잠시 후면 내가 아버지의 뜻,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내가 완전하게 성취하고 다 이루고 아버지께로 갈 수 있겠다 하시는 사실 그런 예수님의 그런 그 사명, 소명, 그리고 순종, 또 제자들을 향한 사랑, 이런 게 그냥 버무려져 가지고 이거 먹기를 내가 간절히 원하고 원했다. 이런 그 간절이라는 그 단어 속에 이런 아버지를 향한 것과 제자들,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을 향한 우리 주님의 사랑이 그 속에 담겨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이 보고 와 하는 것은 제사장의 종을 칼로 쳐, 쳐, 쳐서 그 귀를 떨어뜨려 버렸어요. 근데 예수님이 여기까지 참으라 하고는 그 <laughs> 귀를 다시 손을 딱 대갖고 순식간에 떨어진 귀가 다시 붙어버려요. 그리고 건강해져 버렸어요. 그런 표적, 이런 게 그냥 우와 하는 거죠. 사실 이런 능력으로 무장한 우리 복음전도자나 이런 사람이 있다면 이 시대에 얼마나 유대인들의 눈, 눈을 확 끌겠어요. 어? 귀를 칼로 잘랐는데 귀를 다시, 이건 무슨 마술, 이건 어떤 종류의 마술이야 하면서. 그렇죠. 그러나 지금 우리 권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그런 모든 능력과 표적과 이적으로 무장하셨지만은 가장 큰 것은 오늘 우리 유성진 사모님도 보셨지만은 십자가였다. 그 십자가가 그야말로 가장 큰 하나님이 주시는 표적이다. 이런, 이렇게 지금 사도 바울도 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오히려 유대인들한테는 거리끼는 것밖에 더 되느냐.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는 너무나 완벽한 지혜로 또한 완벽한 구원하시는 능력으로, 능력의 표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십자가다. 이 십자가를 이제 유대인들이 볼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예수님의 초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기 원하셨던 가장 뚜렷하고 크고 확실한 하나님의 뜻은 유월절입니다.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이 사건, 이 절기의 완성인 이 십자가, 이것은 그냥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근데 그 뜻을 이루시어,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런 다스리신 가운데 우리 주인공 예수님은 정확하게 알고 그것에 완벽하게 순종해 가시죠. 하나님과 뜻을 완전히 일치시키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자기를 일치시키시면서 우리 하나님 뜻에 순종해 갔단 말이죠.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근데 이 유월절과 이 십자가 사건을 하나님이 이루기 원하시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그 뜻을, 그 길을 어떤 사람은 거슬러, 반대해, 훼방해. 그 대표적인 인물이 가룟 유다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대표적인 인물이고 베드로 정확하게 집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나 죽으러 간다. 나 십자가에 죽어야 돼. 그러시면 안 됩니다. 베드로였어요.
예수님이 죽, 죽음 앞에 서고 이제 곧 죽게 생겼으니까 예수님을 부인해버려요. 나 예수 몰라. 저 죽으러 가는 저 죽임당할 예수 때문에 내 생명까지 죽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사도 베드로 <laughs> 되기 전에 제자 베드로 했을 때 이 죽음 앞에서 부인해버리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것 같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몰라요. 하나님의 지혜를 몰라요, 인간이. 오직 성령 외에는, 오직 성령 외에는 이 하나님의 뜻을, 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길을 받고 이해하고 순종할 사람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성령으로는, 오직 성령으로는 우리 하나님의 뜻을, 길을 통달하고 통찰하고 동참하고 동행하도록 하는 이것은 오직 성령의 감동이요 성령이 열어주시는 것이다. 인간의 지혜로는 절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지혜에 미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십자가는, 이 유월절 사건은 그런 하나님의 지혜다. 그래서 하나님이 눈을 가려버리신 유대인들이 그래서 못 보는 거예요. 그렇게 아이큐가 높다고 하고 그렇게 노벨상을 많이 받았다고 하고 그렇게 뭐 금융을 주무른다고 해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유월절을, 십자가를 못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눈을 가려버리신. 그러나 이들의 눈을 열어주실 분은 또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눈을 열어주시고 성령을 보여주시면 성령으로서 이 놀라운 하나님을, 비밀을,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유월절을, 어린 양을 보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이제 이 시대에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일, 이 시대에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길. 여러분 그것이 두 가지가 오버랩 되는데, 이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계속 증거하고 증인으로 살아가는 이 전도, 이 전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유월절과 십자가를 전하는 이 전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돼야 되는 우리 하나님의 뜻이요 길이요 일이 되는 줄로 확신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대에 이 시대에 또 하나님이 그냥 이루어 가시는 일이 또 있어요. 마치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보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유월절을 이루어서 십자가 사건을 완전히 이루어 가셨던 그 하나님의 그 뜻, 그 일이 성취되는 것처럼 이 시대에 또 우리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시는, 이루어 가시는 그 일이 있다.
여러분, 그것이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는 사도 바울의 예언입니다. 이스라엘이 눈이 가리고 귀가 가려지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해가지고 예수님을, 그들의 왕 메시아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이 사건, 하나님이 눈을 가려버리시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아까 우리 권사님 함께 나누신 것처럼. 근데 그것을 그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으로 깨닫게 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의 때 이 놀라운 구원 역사가 이스라엘 유대인들 가운데에 나타나고 펼쳐지고 이루어지는 것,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반드시 이루고야 마실 일이다 말이죠. 믿습니까? 믿으십니까, 여러분? 아멘입니다. 유월절 사건, 십자가 사건 반대하고 거스르고 훼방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순종하는 사람, 순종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하게 이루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던 사도 바울, 베드로, 그 끝까지 예수님의 그것에 거스름, 거스름이 되었던 가룟 유다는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그 가는 길이 그렇게 되었지만, 베드로는 그렇게 반대하고 훼방했다가도 하나님의 성령을 부음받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과 일대일 딱 하고 세 번 부인하고 세 번 사랑 고백하면서 완벽하게 예수님께로 돌이켜서 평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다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정반대되는 거꾸로 매달리는 죽음으로 영광 돌렸던 베드로. 그런 모습. 여러분, 그런 일들이 이 시대에 이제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이 시대적인 일이고 길이다. 여러분, 이것을 성령으로 깨닫고 성령의 감동으로 믿음으로 화답하면서 순종하고 동행하는 사람들, 성도들, 교회들, 우리 목회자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지금은 베드로처럼 아유 그러면 안 돼. 무슨 이스라엘은 우리가 이스라엘이지, 교회가 이스라엘이지. 여러분, 이러던 사도 베드로 같은 사람들도 성령이 부어주시고 성령이 깨우쳐 주시면 여러분 이것에 변화가 일어나서 평생을 이 하나님의 이 때에, 이 마지막 때에 이루시기 원하시는 이스라엘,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헌신하고 드려지는 그와 같은 사람들로 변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그와 같은 것들을 교훈하고 열어주세요. 아, 어느 시대, 한 시대 하나님이 계획한 그 뜻, 그 이루어 가시는 그 계획과 뜻과 일이 있구나. 그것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통해서는 유월절 사건, 십자가 사건이었고, 이제 우리는 그 유월절 어린 양 예수님 그 십자가를 우리가 누리고 계속 전도하면서 증거할 뿐만 아니라 이 시대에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일, 그것은 바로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풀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 이것이 하나님이 지금 이루어 가시는 일이구나. 여러분, 이 뜻을 알고 성령 안에서 이 뜻에 동참하고 동행하는 우리 주님의 성도들, 주님의 교회들, 주님의 목회자들, 주의 종들이 계속 지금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베드로 같은 모습을, 십자가 성령 체험 이전의 베드로와 같은 모습을 보였을지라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과의 일대일을 통해서 또 성령의 나타나심과 계시를 통해서 그 열어주시는, 깨우쳐 주시는 우리의 아버지의 뜻과 마음을 받음으로 우리가 이 시대에 이루기 원하시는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애쓰는, 헌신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